별로 안 웃긴데 왜 웃어? 라는 생각은 처음 해봤습니다. 전 다 웃기거든요.
오.
지금 이 리액션도 웃깁니다. <laughs> 좀 빡칩니다, 리액션이.
안녕하십니까. 킹받는 뉴스쇼의 강지영입니다. 오늘은 프로듀서 코드쿤스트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를 좀 알고 계셨습니까?
네. 저랑 또 동갑이더라고요.
맞아요.
친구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알고 있었습니다.
동갑이라서 알고 있었다.
네.
근데 12월생이잖아요.
네.
저 4월생.
누나라고 해줘요? 뭐 어떡해요?
실제로 뵈니까 정말 헤드폰 껴본 적 있으십니까?
헤드폰을 가려서 씁니다.
특수 제작하신다고 들었습니다.
네, 그냥 제 귀가 들어가는 게 몇 개 없어서 끝부분이 살짝 걸리거든요, 이렇게.
접으면 되잖아요. 귀를.
아픕니다.
아니, 선풍기를 껐기 때문에 스튜디오가 좀 더울 거예요. 그럴 때마다 도리도리 좀 해주시면 돼요.
네.
지금부터 호씨에 관한 핵심 의혹을 보도드리겠습니다. 믿.듣.코 특유의 세련된 비트로 냈다면 차트 all kill인 코씨는요, 현재 국힙을 대표하는 프로듀서 중 한 분이신데요. 근데 사실 코씨가 음악적 성취에는 관심이 1도 없고 오로지 유명해지고 싶은 욕구에 눈이 멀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영혼을 끌어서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. 사실입니까?
그렇습니다. 사실입니다.
음악적 성취에는 관심이 없고.
저는 이미 제 스스로에게 있어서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?
굳이? 이미 해봤기 때문에 있는 자의 마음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까? 해보니 별거 없더라. 이런 마음입니까?
하면 감사하지만 오케이, 장가방패 느낌으로 이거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네.
오케이, 받아봐요.
주시면 감사하지만 차트 1위라는 건 노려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전 제 음악이 항상 솔직함을 담기 때문에 저한테는 항상 1위입니다.
약간 슬슬 듣다 보니까 우리 너무 놀리는 것 같아서 기분이 살짝 이제 빈정이 상하려고 하는데.
킹받죠?
<laughs> 자, 과연 코씨를 둘러싼 의혹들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지금부터 그 증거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. 첫 번째 증거입니다. 데뷔 초에 어떻게든 연예계 인맥을 쌓고 싶었던 코씨가 평소 존경하던 단발머리 예능인 넉살 씨에게 접근했다 하던데 사실입니까?
제가 음악을 처음 시작할 때 정말 제가 존경하는 래퍼였습니다.
음?
그래서 음악 작업을 꼭 한번 같이 해보고 싶어서 나 좀 제발 소개시켜달라. 지금 알겠다. 내 약속 잡아놨으니까 어디로 와 했는데 어떤 빌딩 앞인데 플스방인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상상하던 래퍼는 네, 이렇게 좀 이렇게 뭔가 호령하고 있고 좀 이렇게 금붙이도 몸에 좀 있고 그래갖고 플스방을 들어갔더니
안녕하세요, 형. 저 코쿤이라고 합니다.
저기 앉아있어 하고 마저 그 CD와 빈자리를 청소하던 <laughs> 기억이 납니다.
그래서 좀 그에 대한 환상이 좀 거쳐지는 계기가 됐습니까?
모든 게 거쳐졌습니다.
넉살 씨는 코 씨에 대해서 내가 업어 키웠다. 그렇다면 지금의 유명세는 넉살 씨의 지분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좀 저희가
10%?
나머지 90%는 다 어떻게 좀
부모님이 90%를 <laughs> 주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럼요.
훌륭하게 나와주셨으니까. 근데 말씀은 이렇게 하셔도 실은 좀 마음속 깊이 넉살 씨에 대한 존경.
항상 고마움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저는 절대로 아버지가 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술을 좋아하고 뭔가 아이를 낳아도 책임감을 가지고 기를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모든 걸 다 청산하고 밤에 밖에 나가 있는 꼴을 못 봤습니다. 항상 아이 옆에. 기회만 되면 집을 탈출하고 싶어 하는데
두 번째 증거 살펴보도록 하죠. 넉씨를 통해서 힙합 씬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코씨. 근데 본격적으로 얼굴 알리겠다 예능에 이제 발을 들였습니다. 예능 고정 출연 탐났던 코씨가 온갖 컨셉질로 본인 캐릭터를 굳혀나가기 시작했는데 <laughs> 대표적인 닉네임 웃음좌.
이거 근데 진짜입니다. 저는 웃음 잘 못 참습니다.
정말 아까 들어오셔가지고 냅다 웃으셔가지고 반갑습니다.
고맙습니다.
남의 대본을 갖고
<laughs> 지금 잠시만요. 너무 웃깁니다.
근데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? 별로 안 웃긴데 본인이 많이 웃는다라고. <laughs> 예.
지금 해보겠습니다.
이런 얘기 처음 들으십니까? 아니.
그냥 아까 별로 안 웃긴데 왜 웃어? 라는 생각은 처음 해봤습니다. 전 다 웃기거든요. 지금 이 리액션도 웃깁니다. <laughs> 좀 빡칩니다, 리액션이.
코쿤이 웬만한 평화주의자인데 빡치게 하는 포인트.
네. 네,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
그래요?
네.
뭐가 진심인지 잘 모르겠어요. 빡친다가 진심이에요? 마음에 드는 게 진심.
이 빡친다는 빡쳐 이게 아닙니다.
그거 같은데. <laughs> 코쿤 씨가 주먹을 쥐는데 사실 이렇게 뭐랄까 뼈밖에 없는 주먹이 더 아픈 법이라.
진짜 췌장까지 뚫립니다.
코쿤 씨가 사실 이렇게 굉장히 리액션 좋은 편이고 잘 웃으시니까 방송용 웃음과 찐 웃음이 차이가 있을까?
아니요, 방송용 웃음 없습니다. 없다고요? <laughs>
<laughs> 저한테 치겠는데. 코 씨가 이제 사실 프로듀서니까 많은 분들이 JYP는 JYP라던가 그레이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코쿤 씨는 사실 시그니처 사운드가 없어요.
네. 네. 네, 없습니다.
웃음소리 한번 이렇게 써보시는 거 어떤지. 인트로.
근데 제 음악이 좀 음악은 제 평소 삶과 다르게 좀 되게 딥한 면들이 있거든요.
네. 다크하고 딥해요. 네.
그래서 그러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매출에 영향이 생길 것 같습니다.
그럼 다크하게 웃으면 되잖아요.
사소한 거에 잘 웃으시는데 사소한 거에 또 잘 울기도 하십니까?
음악 작업할 땐 좀 그래도 자주 웁니다.
아, 음악을 하다 울어요?
어떤 음악을 만들 때 되게 힘들었던 순간으로 돌아가야 될 때도 있고 슬플 때로 돌아가야 될 때도 있기 때문에 그때 생각을 하다 보면 이렇게 눈물이 고일 때도 있습니다.
너무 좋아서 막, 아, 내가 만들어주면 너무 좋아 이래서 우는 건 아니고.
그거는 이제 울진 않고 창밖을 많이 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많이 봅니다. 이런 느낌도 있고 에어팟 꽂고
근데 뭐랄까, 코쿤 씨가 처음에 사실 등장했을 때만 해도 어딘가 좀 이렇게 사연 있어 보이고.
사연은 많습니다.
그 사연 저거 하나만 들어봐도 될까요?
1년 정도 열심히 음악을 해서 발매를 했는데 첫 정산을 받았는데 9,000원 받았습니다.
그때 당시에 충격은 꽤 컸겠는데요?
음악에 대한 원망은 없었지만 내가 사회 구성원으로서 제대로 살아갈 수 있나? 라고 생각했었어요.
그럼 그때 그만두겠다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, 그럼에도?
내가 좋아하는 일을 선택했으니 이건 당연한 거야. 그 음악을 시작하기로 하고 한 2년 동안은 굉장히 고난의 세월을 보냈습니다. 물론 2년이라 그러면 짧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정말 2년이, 2년이라고 하면 안 되지.
2 years.
<laughs> 네, 2 years가
오늘 욕 많이 나온다.
정말 하루도 안 빼놓고 10분도 안 빼놓고 그걸 정말 그 2 years를 알차게 썼습니다.
게다가 또 다른 캐릭터 컨셉이 있습니다. 소식자 코쿤. 근데 이처럼 소식자 컨셉으로 인기를 끌던 코씨가 최근 다른 소식자들의 대거 등장으로 위기를 느낀 나머지 이제 벌크업을 한다.
단물 빨았으니 버릴 때 된 거. <laughs>
근데 일각에서는 벌크업 목적이 aomg 내 제이팍의 빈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다.
그 자리를 지금 모두가 노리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
모두가 지금 사이먼 도미닉까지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아직 공석이긴 한데 다들 이번 워터밤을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워터밤을 노리고 있습니까?
아, 저는 아니고 그 뒤에서 벗으면 좀 흉할 것 같습니다.
본인은 아니.
앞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벗어야 멋있지 갑자기 뒤에서 벗으면 그냥 그 축구 팬 중에 한 명 그 훌리건처럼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사전 인터뷰에서 올해 워터밤 기대해도 좋다. 근데 안 벗는다면서요.
그러니까 내가 안 가지만 기대는 해도 좋다는 뜻이었습니다.
아, 네.
워터밤은 항상 재밌으니까.
재밌으니까. 아, 그럼 <laughs> 나는 안 가는데.
저도 기대합니다, 워터밤.
앞으로 그럼 밀고 싶은 컨셉, 만들고 싶은 기믹 같은 게 무엇일까?
사실 소원 중에 하나가 병약미 말고 건강미 소리 들어보고 싶습니다. 제가 잠을 아무리 깊게 자고 개운해도 또 밤샜어? 이 소리를 듣거든요.
근데 딱히 어디 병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.
굉장히 건강합니다. 또 의외로.
왜 이렇게 강조해요?
많은 분들이 <laughs> 오해하실까 봐.
누가 오래 사나 봅시다.
정리하자면 이제 코씨는 음악적 성취보다는 유명세가 목적이었고 지금도 유명해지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다. 인정할 수 있겠죠?
그렇습니다.
어쨌든 예능이 더 좋다.
예능 좋습니다.
<laughs> 이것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진짜 액정이 침 뱉을 거야.
마지막으로 저희가 뉴스다 보니까 단독이 있어야 마무리 가능하거든요. 단독거리 있습니까?
단독거리? 이거 정말 아무거나 얘기해도 됩니까?
네. 저희가 이제 듣고서
아! 어저께 그거 샀습니다. 아직 배송 안 됐는데 귀 뒤에 붙이는 테이프.
귀 밑에.
아니요. 귀 여기 붙이면은 이렇게 딱 붙어서 이렇게 다닐 수 있는 테이프가 있습니다. 어저께 그거 1890원 네이버에서.
근데 그걸 왜 사셨는지.
아, 저도 궁금해서 한번 사왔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다니면 어떤 모습일지. 뭐랬지? 아, 돌출귀 붙임 테이프라고 <laughs> 검색해서 샀는데, 아, 땡김 2입니다.
네.
땡김 2.
땡김 2.
좀 귀엽습니다.
땡김 2.
네.
여러분 속보입니다. 코드쿤스트 씨가 지난밤에 3,890원 땡김이를 샀다는 속보가 들었습니다. 참고로 땡김이는 귀 뒤에 붙여주는 걸 도와주는 스티커라고 합니다.
뒤에 붙입니다. 네. 오늘까지 배송이 됐으면은 차 붙이고 나오고 싶었는데 아직 배송 중입니다.
붙이고 나왔잖아요. 네, 오늘 뉴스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뭐 했어요 방금?
이렇게. 헤이뉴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